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, 아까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많은 것들이 그 두려움이나 불행이 행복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하루에 몇 번씩 짧은 시간을 내어 스스로를 관찰하고 내면의 소리를 기울여라. 뭐 하다 보면 갑자기 싫고 좋고 짜증나고 행복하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. 물론 이제 내가 필요한 일들을 할 때 싫어한다면 아까 그 감정을 바꾸는 방법도 생각을 해보고, 그리고 너무 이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이게 안 움직인다면 이게 정말 필요한 건지 원하는 건지 한번 보기도 하고 이렇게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한 번에 처리를 하나, 제가 이런 것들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툴을 마련을 해줬었거든요. 시간 기록. 시간 기록하고 제가 감정을 살짝 쓰라 그랬잖아요. 그 이유는 제가 지금까지 되게 많은 툴들을 봤어요. 뭐 하버드 비즈니스에서 보고 문서 만들니까 이 정도 됐잖아요. 그다음에 기타 모든 책들의 툴들을 해서 한 장으로 요약을 한 거거든요. 그걸 제가 말씀하시는 순서대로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은 그냥 공짜로 얻을 거예요. 행복해질 거고. 다음. 그 다음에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관찰한 후에 스스로에게 묻는다. 어떻게 나 자신을 행복하게 할 건가? 방금 이제 어떤 일들을 끝내고 내 자신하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 다음에 개발을 내가 한다. 그럼 이 개발을 내가 똑같이 디자인을 하지만 내가 어떻게 하면 이걸 또 행복하게 디자인을 할 수가 있지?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자세가 너무 불편하니까 편한 자세로 해야 될지, 아니면 이거 내가 이거 개발할 때 너무 배가 고프니까 정원이 정선이한테 맛있는 거 만들어 달라고 할지, 아니면 승혁이 형은 사람들 가르쳐주면서 이해하는 게 빠르니까 이 콜드퓨전을 내가 해석하는 것보다 정선이한테 해석하게 해서 서로 얘기 교류도 나누면서 같이 할지. 모든 그 방법에는 어떤 걸 해야 되는 일은 하나가 있는데 그걸 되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항상 생각을 하면 효율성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이 삶이 되고 일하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려면 이걸 되게 많이 해야 되거든요. 아까 윤호 형한테 예를 들어서 하루에 1%씩만 발전을 하면 그게 복리로 1년 후에 37배가 된다 그랬잖아요, 자신이. 근데 윤호 형은 항상 다른 사람들을 생각을 하는 거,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는 걸 좋아하지만 공부할 땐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내가 하루 목표가 10페이지면 이 다음 페이지는 승혁이를 위해서, 이 다음 페이지는 경용, 이 다음 페이지는 건희, 형태, 정원, 정선, 관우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, 페이지마다. 그래서 그 페이지를 돌파할 때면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구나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쓰는 거예요. 오늘 시간 기록을 이렇게 끝나고 나는 오늘 정원이, 정선이, 뭐 승혁이만큼 했다. 그럼 우리는 고맙게 전화를 하고. 이런 시스템이 되면 그거잖아요. 윤호 형도 행복하게 일하고 우리도 걱정이 안 되잖아요.
그러니까 이런 것들 항상 거기에 집중을 해봐요. 효율보다 더 대단한 힘을 얻을 거예요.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나 내 자신이. 그렇죠? 저는 그걸 얻었거든요. 좀 복잡한 일을 하기 전에 한두 시간 자자. 그럼 행복해지더라고요. 그러면 조금 덜 날카로워지고. 이런 것들을 막 찾아봐요. 어떻게 하면 내가 행복할까? 이 일을 하면서. 다음. 그 다음에 내면의 답. 즉 최상의 자아가 주는 지혜에 조용히 <laughs> 귀를 기울이면 나를 위한 최선이 뭔지 마음이 알려줘요. 신기하게. 그렇잖아. 내가 지금 다리가 아파. 너무 걸어서. 그럼 내면이 내 답이 알려줘. 아, 다리가 아픈데 어떻게 하면 될까? 저기 의자에서 쉬어라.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. 정말 물어봄과 동시에 나와요. 내가 정말 배가 고파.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? 밥 먹어야지. 이렇게. 내가 정말 다른 사람들 너무 도와주고 싶어. 어떻게 할까? 딱 봤더니 다른 사람들이 밥도 안 먹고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나가서 조용히 밥 사오는 거야. 맨날 밥으로만 얘기했었는데. 그렇게. 어떻게 하면은 행복할까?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행복할까? 그러니까 내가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요. 이걸 다른 사람이 맞추지 말고. 난 윤호 형이 예를 들어서 저한테 가방을 들어주면서 힘들고 땀나고 약간 불행해진다면 차라리 윤호 형이 나한테 가방을 안 들어주고 행복하길 바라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행복은 뭘 해주는 게 행복이 아닌 것 같고 내가 일단 많이 행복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 행복한 게 넘쳐서 다른 사람한테 잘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다면 다른 사람을 돕고 싶으면 어떻게든 내가 나를 행복한 상황으로 만들어야죠. 그렇죠? 그렇게 하고 도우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다 보니까 나는 자꾸 불행하게 하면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미워지고 싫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다음. 실천. 그래서 무엇이 최선인 것이 무엇인지 알면은 그냥 실천하면 되잖아요. 자, 어떤 일이 주어졌어요. 자, 이게 필요한 건지 원하는 건지 잘 살펴보고, 또 필요한 거면 아, 내가 이게 정말 어떻게 하면 이게 두려운지 아니면 이게 정말 애정이 있는지 살펴봐서 두렵다면은 그 원하는 그 우리 비전과 목표를 잘 설정을 해서 원하는 걸로 만들고 애정을 갖게 만들고, 그 다음에 아, 이게 정말 날 행복하게 하려면 이 일을 어떻게 하면 내가 정말 행복할까, 그거에 집중을 하고, 그 다음에 최선의 것이 나오면 실천을 하고. 왜 다른 사람이 행복할까로 찾으면 안 되냐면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지 솔직히 아무도 모르거든요. 그건 너무 비용도 시간도 많이 드니까 최소한 관계가 좀 내가 행복할 때 다른 사람은 행복할 거다, 이건 확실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잡고 모든 사람들이 다 스스로 행복함을 찾으면 이건 내가 굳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찾게 해줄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거든요. 다음.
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을 행복하게 하기. 이제 내가 행복해졌잖아요. 자, 상대방이란 상대방 안에 있는 자아를 말하는 거죠. 상대방의 겉모습이 아니고 나를 소중히 여기는 일과 일이 나와 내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걸 보여줘요. 일단 내가 행복해야 다른 사람이 다 행복해라는 걸 일단 보여줘요. 그러면은 야, 저 사람이 행복하면 다 행복하구나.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 야, 너도 나처럼 행복하고 내가 행복함으로써 모두가 행복하잖아. 그럼 너도 네가 행복하면 우리 모두가 행복한 거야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어떻겠니? 그럼 직접 하는 걸 봤으니까 그러고 싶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그 성찰을 도와주는 거죠. 일단은 네가 무슨 일이 있을 때 아까 말했듯이 이게 필요한 건지 원하는 건지, 이거에 대한 감정이 애증인지 아니면 두려운 건지 애정인지, 그 다음에 이 물건 어떻게 해결할 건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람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니까 안 행복해질 수가 없잖아요. 이 사람이 날 맞추는 것도 아니고 자기 자신 행복하게 하는 거니까 쉬울 거고. 그 다음. 그럼 모두 함께 행복해지기는 뭐냐? 그거는 최상의 자아, 즉 비전을 하나 공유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자신을 서로 돌보는 거예요. 서로. 그 다음에 사랑을 받는 것보다 주는 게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떤 여기서 보면은 이 책의 주인공을 가르쳐주는 멘토의 부인 얘기가 나와요. 처음에는 이 부인이 되게 불행했던 게, 아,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면 최소한 이만큼은 해줘야 되지 않나. 다른 사람 다 이만큼은 해주는데. 그래서 항상 그것들을 적었대요. 그러니까 남편이 계속 그거 하기만을 바라는 거야. 그러다 이거 못하면 서운하고, 이만큼 해주면 좋아하고. 근데 그걸 다 말하지도 않았는데 다 맞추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항상 불행했고 항상 저 남자만 보면 속상하고 그랬대요. 그래서 이 불행을 어떻게 해결을 할까 했더니 딱 그거더라고요. 내가 그 사람을 원하는 사랑을 자꾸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초조하게 기다릴 필요가 없잖아요. 그 사람을 주고 내가 행복함에 넘쳐서 그 사람한테 사랑을 주니까 그 사람도 주잖아요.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다 감사한 거고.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랑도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가끔은 내가 원하는 일이 형태가 원하는 일이랑 충돌이 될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이 충돌은 우리가 서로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하니까 사소한 충돌일 거라고 서로 대화가 가능한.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나는 이렇게 행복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 내 행복을 포기한다. 이거는 계속 불만이 쌓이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하면 행복해, 나는 이렇게 하면 행복해, 이걸 서로 공유를 하면 이런 문제는 되게 쉽게 풀릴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 우리 안에서도 더 행복하게 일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